할렐루야. 네, 앞뒤로 옆으로 인사하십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이천십사 년의 끝자락에 우리가 당도해 있습니다. 이제 꼬박 열흘이 남은 것이죠. 이 시점이 되면 지난 일 년을 회고하고 돌아보고 반성하고 새롭게 점검하는 그러한 시점입니다. 올해를 돌아보면서 저 같은 경우는 제 성적표를 한번 매겨보았습니다. 몇 학점이나 몇 점이나 될 것인가. 오늘 이 부 예배는 특별히 황봉현 장로님의 은퇴 예식을 겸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장로님 지난 세월 동안 장로의 직분을 맡아서 일하시면서 우리 교회에서 지나온 세월이 주님의 은총이었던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특별히 지난 시간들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 것이죠. 세 꼭지로 나누어서 함께 말씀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말해보세요 주님의 은총을 입니다. 말해보세요 주님의 은총을. 본문 칠 절 말씀이 이렇습니다. 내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모든 자비와 그 찬송을 말하며 그의 사랑을 따라 그의 많은 자비를 따라 이스라엘 집에 베푸신 큰 은총을 말하리라. 무엇을 말하겠다는 이야기일까요? 이제까지 살아오면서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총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것인지 입을 닫고 있을 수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입을 열어서 이곳저곳에 전달하지 않으면 도저히 견딜 수가 없는 그 뜨거움이 이 마음속에 있다고 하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온 인생들을 뒤돌아보았더니 모든 것이 발자국마다 다 은총이었음을 기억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베풀어 주신 자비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 것입니까? 입을 닫고 있을 수가 없습니다. 늘 찬양합니다. 그 놀라운 사랑을 전하겠습니다. 이런 이야기인 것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한 주간 동안 굉장히 은혜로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제가 작년도 십이월 십오일에 위임 목사가 되었더라고요. 지난 월요일이 제가 위임 목사가 된 지 꼬박 일 주년이 되는 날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난 일 년 동안의 나의 목회는 어떠했는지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잘한 부분은 무엇이지? 부족한 부분은 무엇이지? 이렇게 점검을 했는데 아무리 생각을 해보아도 잘한 부분보다는 참 부족한 부분, 못났던 부분이 더 많이 떠오르고 뒤돌아보게 되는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내가 부족하고 못나서 잘 못할 때마다 주님께서 저에게 찾아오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찾아오실 때마다 제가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아, 꾸중 듣겠구나, 꾸지람 한번 듣겠구나, 회초리 한번 맞겠구나, 제가 이런 생각을 해본 거예요. 방송실이 하울링 나는데요. 예.
그런데 주님의 손에는 회초리가 들려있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주님의 손에 무슨 금은보화가 돌려있거나 무슨 돈다발이 들려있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주님의 손은 빈손이었어요. 그런데 그 주님의 빈손이 저에게는 얼마나 은혜로웠는지 모릅니다. 주님의 손길이 따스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해보았어요. 이 추운 겨울에 이 부족한 종을 만나기 위하여 오시면서 주님께서는 아마 주머니에다 손을 집어넣고 오시면서 손을 따스하게 하고 오셨던 것 같다. 그리고 제 손을 만질 때는 주머니에서 손을 꺼내서 제 차가운 손을 그 따스한 손으로 만져주시는구나 하면서 이것을 제가 느끼게 되었던 것입니다. 돈을 들고 오지 않으셨어도, 온갖 금은보화를 들고 오지 않으셨어도 저는 주님의 빈손으로 충분했습니다. 거기에는 주님의 사랑이 담겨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때마다 저는 힘을 얻었고요. 지난 일 년의 목회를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 은총이 크고 놀라워서 지난 한 주간 동안 제가 수십 번을 불렀던 찬송이 하나 있습니다. 이 시간 함께 부르길 원합니다. 반주 나오면 함께. 예. 십이 번 켜줬어야 되는데, 예, 일부 예배는 잘 나왔었는데 이게 예, 예. 일 절만 같이 한번 부르시겠습니다. 지난 일 년을 회고하면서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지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내 영혼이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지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저만 느끼는 주님의 은총이겠습니까? 이 자리에 있는 모든 분들의 영혼도 주님의 은총으로 말미암아 중한 죄짐이 다 벗어진 줄로 믿습니다. 슬픔이 그렇게도 많았던 이 세상도 주님의 은총으로 말미암아 천국으로 뒤바뀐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신 주 예수와 동행하며 할렐루야 늘 찬송하시기를, 바로 여기가 하늘나라 천국임을 인정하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는 잠깐 영상을 하나 보려고 합니다. 미국에서 만들어진 영상인데요. 지난 시간들을 회고해보는 영상입니다. 참가자들에게 골판지 하나씩을 남겨주고 앞면에다가 예수 믿기 전에 어떤 삶을 살았는지, 어떤 죄인이었는지를 써보라고, 그리고 나서 그 뒷면에다가는 예수 믿은 다음에 어떻게 변화되었는지 그것을 한번 써보라고 하는 숙제가 주어졌습니다. 그 내용이 어떤지 한번 보시는데, 자막이 글씨가 좀 작아서 제가 여기 서서 자막 글씨를 읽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은 나에게 그런 시간이 주어지면 나를 나 같으면 어떻게 쓸 것인지 한 번씩 뒤돌아보는 시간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예. 다른 사람에게 들려줄 간증을 골판지 위에 쓴다면 어떤 말을 쓰시겠습니까? 이것이 저의 간증입니다. 이전에는 도둑이었고 완전히 망가졌던 자였습니다. 그러나 예수 믿고 아직도 망가져 있지만 지금은 하나님 안에 있는 자가 되었습니다. 예수 믿기 이전에는 돈과 포르노의 노예였습니다. 그러나 예수 믿고 순종함으로 자유를 얻었습니다. 예수 믿기 이전에 나는 하나님을 등쳐먹던 강도였습니다. 그러나 나는 예수 믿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기부가가 되었습니다. 예수 믿기 전에 나는 남자 기독교인은 약해 보여서 싫어했던 자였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 약한 남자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예수 믿기 전에 마약 중독자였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하나님께 중독이 되었습니다. 예수 믿기 전에 현재 암투병 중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저는 치유되었습니다. 이천사 년 아들의 죽음을 통해서 주님 안에서 새 삶이 시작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암은 내게 죽음의 두려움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암 생존자가 되었습니다.
장애를 갖고 태어난 아이 두 살을 못 넘기고 죽을 것이라고 의사가 선고했습니다. 소망, 능력, 평안 안에서 다음 달에 세 살이 됩니다. 겉돌았던 믿음이었지요. 그러나 저 선교사로 헌신했습니다.
He is jealous.
자녀가 없는 불임 가정이었답니다.
He loves like a hurricane.
그러나 수백 명의 우리 교회 청소년들을 매주 자녀로 주셨답니다.
The weight of his wind and mercy.
미지근했던 믿음이었지요.
When all of a sudden
그러나 지금은 활활 타오르고 있습니다.
afflictions eclipsed by glory, and I realize
삼촌에게 성적 학대를 받아 섭식장애에 시달렸던 적이 있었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진정한 사랑이 저를 치유하셨습니다.
oh,
기독교인인 척 했던 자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진정한 사랑을 경험하고 있답니다.
how he loves us so.
이천칠 년 다발성 경화증 발견되었고 예수 믿지 않았던 아내의 신경과 전문의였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천팔 년 부활절에 세례받고 이제는 아플만 합니다. 견딜만 합니다. 죄악 가운데 우리는 이혼했었지요. 하나님이 가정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이단교회 교인이었던 사람이었답니다. 그러나 지금은 은혜와 사랑이 가득한 목자가 되어 있습니다. 태중에 세 명의 아기가 죽었습니다. 천국에서 만날 것을 기다리며 기쁨으로 살아가고 있답니다. 결혼의 위기, 이천칠 년 여름 별거, 별거 후 성적으로 문란한 생활을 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되어 이천팔 년 일월 세례받고 아내와 다시 사랑에 빠졌습니다. 흔들림 없는 재결합을 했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용서가 필요한 사람이었습니다. 세례를 받고 제 삶을 예수님께 드렸습니다.
We are his
남편 없이 혼자 십 년 동안 교회에 다녔지요. 남편으로서의 자격이 없었던 것입니다.
by the grace in his eyes,
그러나 이제 가정의 영적 리더가 되었고요. 간절한 기도가 응답이 된 것입니다.
all sinking.
자원봉사자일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헌신된 사역자로 일하고 있답니다. 제 안의 분노가 제 삶을 산산조각 냈었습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제 완전히 회복이 되었습니다. 이천 년 불치의 암 선고, 팔 년째 살아있고 숨쉬고 있고 섬기고 있습니다. 아들의 자살로 너무나도 힘들었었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술, 마약, 락앤롤 음악에 취했던 삶이었지요. 그러나 이제 주님을 찬양하는 기타 연주자가 되어 있습니다. 엄마가 일찍 돌아가셨습니다. 하나님을 증오하는 삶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저의 믿음은 어느 때보다도 분명합니다. 유죄 판결받은 흉악범이었습니다. 지금은 성경 공부 교사가 되어 있습니다. 지독하게 자기중심적인 아빠 그리고 엄마였습니다. 사랑과 용납으로 단단하게 연결된 하나의 가정이 되어 있습니다. 아기가 생기지 않아 너무나도 힘들었던 삶이었습니다. 오월에 아들을 입양합니다. 현재 임신 중입니다. 어떻게 보셨습니까? 여러분들에게도 골판지 하나씩 남겨드리면, 남겨 골판지 하나씩 드리면 뭔가 써볼 것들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예수 알기 전에 이러한 삶이었는데 내가 예수 믿고 이렇게 달라졌습니다. 주님은 나에게 이렇게 은총으로 다가오셨습니다. 할 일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우리네 인생도 과거에는 저들의 인생과 별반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셨고요. 세상에나 세상에나 우리의 삶이 이렇게 뒤바뀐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입이 근질거려서 도저히 견딜 수 없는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 믿고 내가 얼마나 복을 받았는지 아십니까? 기도하고 제가 어떻게 응답을 받았는지 아십니까? 그런데 이렇게 입을 열어 주께서 베풀어 주신 자비와 은총에 대해서 자랑하며 소문을 내며 살아가는 사람을 일컬어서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두 번째, 주님의 자녀들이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팔 절 봅니다.
그가 말씀하시되 그들은 실로 나의 백성이요 거짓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녀라 하시고 그들의 구원자가 되셨습니다. 쉽게 말하면 어이구 내 새끼, 내 눈에 집어넣어도 아프지 않은 아프지 않은 내 새끼란다 너희들은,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이천이 년도 시월에 용전동에 개척했다는 이야기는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개척을 하고 한 두 달 지났는데 송구영신 예배가 된 거예요. 그 당시에도 이렇게 말씀을 뽑는 순서들이 있었습니다. 제가 뭐 어떤 말씀을 처음으로 뽑았는지 아십니까? 이제 목회 시작하는데 갈라디아서 사 장 칠 절 말씀이 저에게 주었, 주어졌습니다. 그러므로 네가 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아멘. 제보고 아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저희 저를 아들 삼아 주시겠다고 하는 거예요. 너는 내 자식이다. 내가 너를 먹이겠다. 네 목회 걱정하지 말아라. 내가 너 책임지겠다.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이죠. 그런데 이 말씀을 받아들면서 제 가슴이 뜨거워졌었던 이유는 이게 예수님께서 세례받고 물에서 올라오시면서 받았던 말씀하고 비슷했기 때문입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나님께서 아들에게, 아들 예수에게 세례받고 이제 공적인 활동을 시작하시는데 그 말씀을 들려주셨던 거거든요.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너는 내 아들이라고 인정하셨는데 제가 목회를 시작하는데 너는 내 아들이라고 이 말씀을 뽑았으니 제가 얼마나 감격했겠습니까? 그런데 말입니다. 이제 와서 생각을 해보니 표현이 좀 죄송합니다만 제가 그때 하나님께 속았습니다. 저만 하나님의 아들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다 보니까 여기가 다 하나님의 자식들입니다. 오늘 보니까 그들은 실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단수가 아니라 복수입니다. 누구나 다 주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누구나 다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주님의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도와주시는지 아십니까? 구절 앞부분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의 모든 환난에 동참하사, 동참하사. 이게 얼마나 은혜로운 말씀입니까? 저는 이 본문을 이렇게 읽었습니다. 나만 홀로 힘든 줄 알았는데 나의 모든 환난에 이미 동참하고 계신다는 말씀입니다. 나만 홀로 괴로운 줄 알았는데 나의 모든 눈물에 이미 함께 눈물 흘리고 계신다는 말씀입니다. 나만 병들어 아픈 줄 알았는데 나의 모든 절망에 이미 다가와 손 내밀고 계신다는 말씀입니다. 나만 경제적으로 어려운 줄 알았는데 이미 나의 모든 어려움에 다가오셔서 함께 어깨 걸어주고 계신다는 말씀입니다. 이제와 생각해보니 지난 세월이 나 혼자만의 걸음이 우리만의 걸음이 아니었음을 알게 되는 것이죠. 주께서 우리의 인생에 동참해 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인생이었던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장로님도, 황영환 장로님도 그 놀라우신 주님의 은총이었기 때문에 이 일이 가능했었다고 고백하실 줄로 믿습니다.
구 절 뒷부분에도 보면 옛적 모든 날에 그들을 드시며 안으셨으나. 지나온 세월 순간순간마다 힘들고 어려운 순간이 왜 없었습니까? 혼자 걷기가 힘들어서 버거워서 할 때마다 들어 안으시고 품에 품어주시고 걸으셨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이 구 절 본문을 읽으면서 정말 아쉬운 장면 하나를 만나게 되는데 마지막 단어 안으셨으나 때문에, 안으셨으나 때문입니다. 안으셨습니다까지만 하면 아멘하고 설교 끝나고 끝날 텐데 안으셨으나라고 하는 말은 부정적으로 끝납니다. 주님은 그렇게 우리를 품에 안으시고 여기까지 걸어오셨는데 우리 인생들이 어떻게 했다는 이야기입니까? 십 절을 주의 깊게 읽어보면 그들이 반역하여 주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였으므로. 이 성경을 읽으면서 아, 이게 사람이구나, 이게 사람이구나 하는 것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주님은 우리를 품에 안고 오시고 늘 그렇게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는데 너는 내 자식이요 내 백성이란다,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자식이란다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딴 길로 간다는 이야기입니다. 못된 길로 가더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지난 세월을 돌아볼 때에 모든 것이 다 주님의 은총이었음을 고백합니다만 좋은 일들로만 회상이 됩니까? 내가 주님을 근심하게 한 일들이 부지기수로 많이 있었음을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예배하고 회개하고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다 내놓고 돌아가겠습니다만 이 문 열고 나가면 우리는 또 딴짓할 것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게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사람이더라고요. 그럴 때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의 주제 세 번째, 주님을 찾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으로 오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매를 맞은 인간들, 하나님으로부터 혼쭐이 나는 인간들, 그런 인간들이 이제 하나님 앞에 혼쭐 나고 그리고 하나님을 찾는 장면이 나옵니다. 십일 절 중간에 보면 어디 계시냐, 십일 절 끝에도 이제 어디 계시냐, 십삼 절 끝에도 이제 어디 계시냐. 사람은 하나님의 은총을 뒤집어 엎으면서 먼 길로 딴 길로 못된 길로 가다가 때로 하나님의 채찍에 하나님의 회초리를 맞고 그때서야 아, 하나님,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어디 계십니까? 그렇게 하나님 제발 나에게 와주십시오 찾는다는 이야기입니다. 굉장히 뭔가 잘못을 한 어린아이가 엄마에게 지금 매를 맞고 있습니다. 그러면 엄마에게 매를 맞고 있으면 이 아이가 아빠를 찾든지 누나를 찾든지 해야 되는데 이 아이는 누구를 찾냐면 엄마한테 매를 맞으면서도 엄마, 엄마 하고 있습니다. 이게 사람의 본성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때로 하나님께 혼쭐이 날 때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매를 맞을 때 있습니다. 누구를 찾겠습니까? 그럴 때도 하나님 찾는 것입니다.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 저에게 오셔서 저를 좀, 저의 모든 문제를 좀 해결해 주십시오.
그렇게 하나님을 찾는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대답을 주십니다. 십사 절입니다. 여호와의 영이 그들을 골짜기로 내려가는 가축같이 편히 쉬게 하셨도다. 아멘. 그런데 이 말씀이 구약 성경에만 있는 것 같지 않습니다. 신약에 보니까 예수님께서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가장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지난 일 년간 애쓰셨습니다. 우리 장로님도 지난 십여 년의 세월 귀한 직분 맡으셔서 고생 많으셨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쉼이 성도님들과 특히 장로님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고 마치려 합니다. 우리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께서는 한결같이 부족한 것뿐인 우리를 너는 내 백성이요 내 아들이란다 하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에 동참하시고 지난 세월의 모든 날들 속에서 우리를 들어 세우시고 안으시면서 여기까지 오셨습니다. 왜 그렇게 해주시는 것일까요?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기 때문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천십사 년을 선물처럼 우리에게 허락하셨는데 벌써 이렇게 많은 시간이 흘렀음을 봅니다. 아픔이 있었고 어려움이 있었고 가끔 저희들의 불충이 있었지만 주님은 그때마다 우리를 자녀 삼아주시고 우리의 환난에 동참하사 친히 두 팔로 안고 오셨음을 우리가 친히 체험하였습니다. 돌아보니 발자국마다 주님의 은총 아닌 것이 아무것도 없음을 감사함으로 고백합니다. 이제 세상에서 우리의 자랑은 우리들에게 베푸신 주님의 은총을 고백하는 것이어야 할 줄로 압니다. 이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게 하시고 죽어가는 영혼들이 살아나는 역사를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에 견주면 너무도 부족하지만 이 시간 온 마음을 다해 고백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